입장 바로 할게요.
오, 오.
바람 소리요?
예. 누가 태풍 부는 줄 알았어.
선풍기 좀, 선풍기 껐어요.
선풍기 소리예요?
네.
저 잠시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.
꽃바람인 줄 알았어요.
에이, 손바닥이 뭐 태풍 소리 납니까?
예. 전 그래서 깜짝 놀랐죠.
아, 선풍기 안 틀어도 추운데?
아, 좀 더워요, 지금. 음수를 해가지고.
아,
조금 추워요. 비가 왔다가 지금 엄청
밑에 지방은 비 온다는 것 같던데.
지금은 멈췄어요.
네.
아, 서울은 비 안 오거든요.
위에 지방은 되게 더워요.
아,
오늘 장난 아니게 더웠어요.
예, 후덥지근. <laughs> 비 오려고 그러는지.
우리는 선선해서 시원했는데.
예, 비 왔으면 시원했겠네요.
또 떨어졌어.
근데 수요일 날, 화요일, 수요일 또 온다 그랬어.
아,
예. 어? 못 봤어, 나. 어, 안 봤어. 아, 우리 엄마 말도 안 돼, 정말.
떨어지셨네.
아, 나 또 호범에 따라 떨어졌어. 어딨냐, 얘.
좀,
저희 호범님, 수호님도 버프 좀 주세요. 아, 예. 예.
죄송해요. 떨어졌네요.
어느 분이요? 수호님. 왜 이러세요? 밤이라 그래요?
너무
야, 아마추어 같이. 어? 아, 나 진짜. 아니, 나 수호님하고 살상이 따라 몇 번을 떨어지는 거야.
같이 아마추어돼요.
아까는, 아까는 났다가 떨어지시고.
아니, 멀미나겠어요. <laughs> 올라갔다 내려갔다 해가지고. 어?
어?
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. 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.
자리 잡자. 아, 씨, 나 아까 왜 잘 헷갈렸지?
아까랑 똑같이 진행할게요.
예.
누나도 가야겠다. 선물형도 룸마 갔다 온?
안 갔다 왔어.
누나 갈래요?
이거 끝나고.
수호님 준비되셨나요?
네, 저는 됐네요.
네, 양쪽 생성기 다 보실게요.
레모나님 지금 자리에 안 계신 것 같은데, 잠시만이라고 하셨던 것 같은데.
아,
아, 준비 완료.
계시네. 마도님?
아, 나 이렇게 하품이 나오지, 자꾸. 아.
아, 카타르면 하품이 나와요. 진짜 졸려요.
레모나님, 질주 빼고 정확 켜주세요.
누구 안 오셨어?
네, 마도님.
마도님.
아, 아더니 오셨네요?
시장님 쩐다.
오셨네.
시장님 쩐다.
네, 쩔어요, 제 많이.
인던셋의 복마를.
그런 검색 안 하셔도 돼요.
네, 제, <laughs>
양쪽 생성기 표시기 시작할게요.
저는 비틱의 복만대 올.
템 자랑하지 말고, 씨.
하하하.
이거 좀 하고 먹을게. 먹어! 왜 놀려, 엄마.
시작.
<laughs> 알았어, 이거 10분이면 돼.
됐어.
마지막 폭발이에요.
네.
기본 한 5,000원 무조건 넘을걸요?
왜 남의 뒤에 들고 그래요?
내가 잘 알지. 짜증나, 그래서. 니랑 가면, 쟤랑 가면 1등 못해요. 그건 아셔야 돼요.
내가 누나 살성이랑 갈 때 안 가잖아요, 이거. <laughs>
그게 더 기분 나빠.
알았어요. 다음 주부터는 같이 가요.
아, 밍밍님도 사슴 있으세요?
아니, 본캐가 살성이었어요. 근데 쟤랑 가면 맨날 1등을 못해가지고 짜증나.
아, 뭐라 하시는데?
아, 엄마. <laughs> 치킨 먹으라니.
심연님, 사선 폭발.
치킨 먹으라고. 치킨 사왔다.
레모나님 폭발.
레모나님.
아이고.
늦으시면 안 돼요.
헐. 한 번은 봐드릴게요. 두 번째부터 쌍욕 나가요.
<laughs> 의무지금이야?
<laughs>
네, 쪼란 말이.
웃으라고 한 얘기예요.
아까 제가 개그한 것처럼?
네. <laughs>
1번 안 잡혔어요? 1번 안 잡혔어요, 대표님?
네.
좀 외면하면 내려와서 잡으세요.
그냥 엎어,
힐도 드리고.
좋네요. 올라가.
그거 엄마 올려야지 옷을 또 벌어야 되는데 써야 되는데.
사선 방출.
어디로 올라가? 아니네?
사선 방출이에요.
네.
방출 두 번 다 끝났고.
먹어. 엄마 혼자 다 먹어.
남을 거라는 걸 아는군요.
어. 아, 치킨 냄새 솔솔 나네.
그 정도는 쏠라요.
역시 빨리 노트 다 해야겠다.
응.
쫄 정리 다 되시면은 원딜분들 쫄 좀 잡아주세요. 사선 방출.
네.
사건 왜 이렇게 잘 끄시지?
지옥의 법사님?
지옥의 법사님 방출.
에헤이. 엄마 나 5분이면 된다니까.
5분이 넘게 걸릴 것 같은데.
한 7분 정도? <laughs> 천천히 먹어. 응, 혼자 다.
어머? 또 내려왔네?
지분이야? 알게요.
알겠네.
또 어디 갔어? 아, 왜 그래?
아, 차마 힐을 해가지고 문을 못 닫겠네, 방문. 아, 진짜. 하필 왜 내,
그 공성분들께서 쫄 나올 타이밍에 덫 미리 깔아두시면은 바로 업을 잡히시거든요. 젠된 자리에다가.
네, 하셨대요. 네.
잘못된 대상입니다.
기다려. 나 먹을 거야.
바로 나가시겠네, 끝나면.
아, 전 루트 안 하고 갈 수도 있어요. <laughs> 어차피 영웅 학생 주는 거.
걔도 모르죠.
그러면 무료 봉사임?
아, 근데 지금 한 달째 영웅 학생만 나와가지고 솔직히 <laughs> 바라지는 않는데.
링 폭발.
거의 해제 감사해요.
레모나님 핑 좀 부탁드릴게요.
결계막이요.
아이고, 아이고.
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.
4초. 1분.
네, 또
네, 쫄 한 마리예요.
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.
<laughs> 아, 오늘 뭐 웃고 싶. <laughs>
네, 이제.
기다려.
사선 방출.
아니, 금방 끝나. 내가 쳐다볼게, 엄마 오지.
시장님
예.
방출이에요.
파멸 한방 써야겠다.
치킨에 대한 파멸.
네. 파멸! 너 끝나면 죽어. 그렇지.
치킨 좋아하시나 봐요?
이런 거 끝나기 좀 재밌는데.
네, 치킨 좋아해요. 완전 좋아하죠.
한 일주일 동안, 한 일주일
저기, 계속 봐라.
네.
동안,
죄송해요.
쫄 올리기 반대.
뭐해? 뭐 죄송해요 소리가 나. <laughs>
억을 댔어.
아, 멋이라니까.
<laughs> 또 바로 벗어야 돼?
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.
그 게트님 말 잘렸잖아. <laughs> 일주일 동안 이랬는데 말 잘.
그러게요. 일주일 동안 치킨만 드셔보셨어요?
아니요, 그렇진 않아요.
1분.
한번 먹어봐야 이제 치킨이 재미없다,
<laughs> 질려가지고.
아, 저, 기도 아파요.
좀 많이 나네.
여기.
맨날은 못 먹자. 한 2, 풀었어.
누나, 나 이것 좀 풀어줘.
대상이 맞지 않습니다.
응, 탱크.
대상이 맞지 않습니다.
아, 결계가 아니죠. 안 올라.
잘못된 대상입니다.
네가 내려와야지, 나쁜 놈아. 그걸 받으려면 정화를.
아니, 안 그러면 검성님 죽을 것 같았어.
왜? 검성님 만피 아니었어? <laughs> 그치, 맞아.
어, 혼자 세 마리 잡고 있었어.
검성님. 그럼, 죽어요. <laughs> 그 안에 법사도 있었어?
2만 2천.
예, 3초.
아, 두 마리.
큰일 날 뻔하셨네. 가실 뻔하셨네. 아, 약 잘못 먹었네. 아니네. 제가 어디 보고 있어? <laughs> 아, 그래요? <laughs> 사셨으면 됐어요.
용삼이님? 예, 폭발이에요.
아이고.
헤헤. 상처가 크셨나? 내가 힐을 안 줘서. <laughs> 아니에요. 한 번은 봐드린다니깐요.
치킨을 뭐 드실라나?
<laughs> 아, 엄마 아빠랑 먹는 거라서. 그냥 치킨만 먹으려고. 아이고, 아이고.
시장 치킨?
뭔가요? 그건 개그예요?
네? 아니요?
<laughs> 깜짝 놀랐네?
개가 아닌데? 아유, 가끔 시장에서 파는 게 있잖아요.
<laughs>
그게 맛있잖아요.
아니야.
네, 결계막이요.
시장이 없어가지고. <laughs>
개가 아니었습니다.
네.
잘못된 대상입니다.
파멸 끝났나? 옛날에 끝났구나. <clears throat>
잘못된 대상입니다. 대상이 맞지 않습니다.
그 수원님 수축 하나만 주세요, 호원님. <laughs> 그니깐요. 호원님이 너무 수호고치를 잘 주셔가지고 밀렸나봐요. 우리 그냥 지금 극딜하죠? 이제 도저히 못 참겠으니까 짜증날라고 해요. <laughs>
개념이요?
갱음이요.
극딜! 자.
데미지 1 극딜?
예, 사성 방출.
<laughs> 엄마 막 약 올리면서 먹고 있어.
검성님. 헐. 쳐다보면서
나 쳐다보면서 <laughs> 웃으면서.
용삼이님 방출.
3초만 기다려.
계속 하래, 나보고. 계속 하래, 먹지 말고. 호원님 지금 신속 주세요.
살성님인데?
저예요, 저.
아, 예.
아유, 귀찮다. 자.
풀 무식 극딜 갈게요.
죽지 마시고.
자, 치킨 맛있게 드세요.
네.
네, 시장님 방출.
<laughs>
이제 시작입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고생들 하셨어요.
수고하셨어요.
아, 갔다 와요.
아, 이거 좀, 저 갈래요. 난 갈 거야.
고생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어요.